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명조 워더링 웨이브 정말 지금 재미있게 하고 있는데요. 일 점 영 버전 메인 스토리 일 막에서 육 막을 모두 즐기고 나서 느낀 명조 플레이 후기입니다. 저는 일 일차 때 일 막에서 사 막까지 진행했고요. 이 일차 때 오 막, 육 막을 연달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오 막, 육 막 같은 경우에는 세 시간 정도 소요된 것 같고요. 그러면은 스토리 먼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틀 동안 약 스물두 시간 정도 플레이를 해서 조금 피곤한 상태입니다. 먼저 일 막에서 사 막까지는 지루했고요. 삼 막에서 사 막은 스카라는 등장인물 때문에 조금 괜찮다가 하다가도 마지막에는 조금 아쉽다 싶은 느낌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아쉬운 부분을 오 막과 육 막에서 많이 해소했는데요. 그래서 일 막부터 육 막까지 전부 다 플레이를 하고 나면은 무난하네? 볼만하다, 괜찮다라는 느낌이었고 일 막에서 사 막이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사 막 같은 경우에도 스카라는 인물 때문에 조금 환기가 되긴 하는데 스카의 중간에 굉장히 티엠아이스러운 비유와 은유와 어떤 말 때문에 굉장히 피곤했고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에 굉장히 예쁜 금이라는 왕 같은 역할을 하는 캐릭터가 있는데 그 친구가 주인공과 대화하는 것도 너무너무너무 똑같은 말을 반복을 많이 해서 조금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오 장, 육 장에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눈이 즐겁고 재미있게 했고요. 스토리 자체가 굉장히 라이트하면서 연출이 화려하고 재미있고 몰입도가 좀 되는, 몰아치는 스토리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늘 생각하면 울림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초반 앞부분이 굉장히 좀 힘들었는데 사 막 중반부터 육 막 끝까지는 굉장히 무난하게 재미있게 즐겼어요. 스토리를 좀 처음부터 완벽하게 다 이해해서 깊게 진행하기에는 명조라는 세계관에 나오는 단어들을 이해하기가 너무너무 어렵고 단어 자체도 익숙하지 않은 단어들로 굉장히 많이 말을 하는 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는데 정말 거짓말처럼 오 막에서 육 막에는 굉장히 단어가 쉽고 이해하기 어렵지 않았고요. 상대적으로 굉장히 편했습니다. 그래서 일 막부터 사 막이 아니라 오 막에서 육 막이 조금 더 발전된 느낌의 스토리고 일 막에서 사 막은 조금 현지화가 좀 덜 된 듯한 느낌을 받아서 일 막부터 육 막까지 전부 다 합해야 그래야 조금 스토리가 전체적으로 깔끔한 한 편이 되는 것 같았었습니다.
늘 생각하면.
그리고 명조 일 막에서 사 막까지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 중에 하나라고 느꼈던 게 뭐냐면은 선택지가 보통 세 개에서 다섯 개 사이로 나오는데 한 개는 그냥 개그, 두 개는 세계관 설명, 그리고 한 개는 다음 스토리를 가기 위한 선택지가 나오는데요. 문제는 세계관 설명 두 개를 보통 스토리를 볼 때 모든 선택지를 다 안 보죠.
보통은 다음 거 넘어갈 것 같은 거랑 그리고 잠깐 궁금한 거 하나랑 뭐 이렇게 두 개 정도 보는데 그 내용에 대한 고유명사 설명들이 다른 선택지에서 설명이 되고 다음 스토리 누르는 그 버튼에서 난데없이 이 명조 세계관 단어들을 막 남발하는 그런 거를 볼 수 있어서 공식 유튜브에 올라온 피비부터 트레일러부터 전부 다 보고 선택지도 일, 이, 삼, 사, 오 전부 다 꼼꼼하게 다 본 사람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를 이해하면서 진행하겠지만 만약에 선택지를 하나만 누르거나 그런 경우에는 좀 많이 이해하기가 어렵더라고요.
도출할 수 있는 가능 늘 생각하면 울림이 있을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한 개 한 개 전부 다 차분하게 읽다가 중간에 다음으로 넘어갈 것 같은 버튼 눌렀더니 세세한 느낌들이 좀 사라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그냥 무난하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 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유일하지 않아요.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그냥 일 편이라서 그냥 전체적인 밑간을 친다라는 정도의 느낌을 받았습니다. 전투 같은 경우에는 메인 딜러, 서브 혹은 버프, 그리고 힐러 혹은 쉴드 뭐 이런 식으로 세 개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 게임 전투는 정말 매력적인 콘텐츠 중 하나인데요. 특히 보통 캐릭터가 있으면은 모든 캐릭터가 평타 모션은 무기에 따라서 다 비슷한 경우가 있는데 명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비슷하게 중복된다는 느낌을 받지 못하고 각자 캐릭터마다 개성이 조금 다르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념의 구현.
회피 패링 같은 경우에도 전투의 손맛을 살려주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긴 했는데 여기서 살짝 아쉬웠던 점은 패링 같은 경우에는 좌클릭으로 이제 하다 보니까 그냥 막 클릭하면은 알아서 패링을 하는 그런 상황도 많이 벌어지고요. 그래서 패링과 회피 둘 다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존재하고요. 대신에 회피도 그렇고 패링도 그렇고 command가 평타와 같아서 그런지 타이밍 맞추는 재미는 있지만 뭔가 패링을 내가 전략적으로 성공했다라는 느낌을 조금 덜 받아서 좀 아쉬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패링 버튼이랑 평타 버튼은 분리를 하면은 참 좋지 않을까라는 정말 개인적인 아쉬움이 있었고요. 물론 나누면 난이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진입장벽은 조금 높아지겠죠. 회피 같은 경우에는 패링과 같은 단점이 있는데 회피를 성공하든 패링을 성공하든 성공했을 때 좀 쾌감이 좀 떨어집니다. 이펙트가 약한 것도 아닌데 뭔가 피했을 때 효과음의 크기가 너무 상대적으로 작아서 내가 이걸 성공했다라는 느낌을 확실하게 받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쉬웠고요.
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유일하지 않아요.
캐릭터를 교체해가면서 전투를 진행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즐겁긴 했습니다. 에코 시스템은 아직 제가 많은 에코들을 파밍하지 못해서 재미를 많이 못 봤지만 에코 전시를 통해서 내가 잡은 에코도 구경도 할 수가 있습니다. 요런 점들을 조금 더 나중에 더 재미있을 것 같고요. 에코 같은 경우에는 장비도 담당하기 때문에 아직은 더 많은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는, 좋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는 내 코스트 총량에 맞는 적합한 에코들을 구하는 반복 사냥이 필요하겠죠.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서 나중에 따로 기회가 된다면은 에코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놀랐던 건 첫날에 굉장히 게임을 힘들게 했었는데 일일 퀘스트가 주는 연강 레벨, 그러니까 계정 레벨 경험치가 거의 메인 퀘스트 한 개보다 다섯 배나 네 배 정도 높기 때문에 일일 퀘스트만 해도 쉽게 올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액션 게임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 중 하나가 조작이랑 캐릭터별 특징 같은 건데 튜토리얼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미션들을 수행을 하면서 이 캐릭터가 어떤 콤보를 가지고 있고 어떤 능력치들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전부 다 친절하게 게임 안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틀 동안 정말 재미있게 즐기고 있는데 아직 레벨을 끝까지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 게임이 전투로서 어떤 재미를 더 주게 될지는 아직 모르거든요. 첫 번째 업데이트 육 주 뒤 정도가 되겠죠. 그리고 지금 제일 문제가 되고 있는 최적화 문제들이 다 해결되고 나면은 그때의 게임이 어떨지 좀 보면서 재미있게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후기는 여기서 마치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